마가복음 제칠 장, 마가복음 제칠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제칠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으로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심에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아멘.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인도하시고 덮으시고 이 자리에 다시 한번 올라와 아버지 말씀 앞에 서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주말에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계획하신 아름다운 일을 이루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친히 말씀하여 주셔서 저희들의 삶 가운데 반드시 살아내야 될 그러한 진리의 말씀 새겨질 수, 새겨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네, 이렇게 기도하는 자리에 있으면은 왠지 어, 심장이 뛰는 것 말고 좀 다른 두근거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이들을 어떻게 쓰실까 하는 기대의 두근거림입니다.
어, 왜냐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모양이든지 우리들에게 말씀하실 때에는 그 말씀의 현장이 되도록, 말씀에 기대하시는 열매를 거두는 그 현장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새벽마다 참으로 색다른 두근거림이 있는데요. 오늘 더욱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제 주말이 시작이 됩니다. 주말이 시작될 때에 사람들은 한 주간에 어 열심히 일하고 땀 흘린 것에 대한 보상을 어 받는 그러한 마음으로 마음껏 즐기는데, 우리들에게는 조금 하나님께서 더 독특하신 사명을 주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신다는 것은 우리들에게 부담이 아니라 감격스러운 일입니다. 누구라서 하나님의 이 사명을 받겠습니까? 아무쪼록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명을 꼭 마음에 새기고 이 주말에 멋있게 이루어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잘했다, 아, 내가 이 아이들을 불러서, 아이들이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이 아이들을 불러서 이 말, 내 마음을 함께 나누고 그것을 감동을 주고 그것을 이룰 수 있도록 기회를 준 것을 참 잘했다. 그리고 참 잘했다. 너희에게 기대했던 그러한 일들을 잘 이루었구나 하는 그러한 복된 주말이 되기를 바랍니다. 뭐 월요일부터 뭐 돌아오는 그 뭐 주일 모든 날들 동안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합니다. 오늘은 조금 더 집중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 묵상이 조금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묵상하고 전할 때에 우리는 주로 그 말씀을 바라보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사람을 만났다 그러면은 우리는 자동적으로 그 사람을 보면서 야, 부럽다. 예수님이 병자를 고쳤다 그러면 야, 그 병자는 난 예수님께서 친히 치유하여 주셨으니 얼마나 감격스러울까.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동행했다 하면은 야, 예수님과 함께 동행한 그 제자들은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 즉각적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과 동질감을 느낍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런 도전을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는 이 땅 위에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으로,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은 예수님께서 가신 길을 걷는 것이 성도요, 예수님이 하신 일을 행하는 것이 제자요, 예수님께서 나타내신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것이 이 시대의 성도의 사명이라, 사명이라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도 친히 제자들에게 나는, 나는 너희 스승이니까 이만큼 하지 너희는 그저 그만큼 해라가 아니라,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 하는 그러한 말씀으로 용기를 주셨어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말씀을 나눌 때에 갈릴리 지방으로 돌아오신 예수님의 이 사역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어떤 기적을 베푸셨나, 그 기적을 받은 사람들은 얼마나 좋을까가 아니라 우리도 예수님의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가신 길 가고 예수님께서 하신 일 하고 예수님께서 보신 거 보고 우리도 예수님의 자리에 한번 서 보는 것이 어떨까 하는 마음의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불경한 것이 아니라 거룩한 것입니다. 이 주말에 이 거룩함이 우리 기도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을 지나서 데가볼리를 지나 갈릴리로 돌아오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그 행적이 이방인에게도 말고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자에게 가라라고 하는 이 긴박성에 대한 그러한 가르침에 있어서 이 이스라엘을 주목하셨지만 예수님도 친히 이방 땅, 즉 두로와 시돈 땅을 지나서 데가볼리, 데가볼리라고 하는 것은 요단강, 요단강 갈릴리 중심으로 해서 동쪽 편을 말합니다. 데가 하면은 열이라는 뜻인데 볼리라고 하는 건 폴리스, 어, 도시라는 뜻이에요. 열 개의 도시들이 어, 집중되어 있는 이방의 강력한 그러한 땅입니다. 그러니 두로와 시돈에 대해서는 몇 번 말씀을 나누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강력한 이방의 땅, 우상의 땅, 그곳에서도 귀신을 쫓아내고 수로보니게의 여인의 그 측은한 딸을 고쳐주시고 이제 갈릴리로 돌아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소리를 듣고 사람들은 어, 이런저런 병자들에게 소문을 냈겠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갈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앞 못 보는 사람과 또 귀, 어, 귀 먹은 사람과 또 말 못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러한 등장에도 반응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죠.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주변의 사람들이 그를 예수님께로 데려갑니다. 자, 우리는 대부분 여기에서 가장 그 측은, 아, 어, 친근하게 느끼는 역할이 무엇이냐면, 아, 그렇지, 우리의 연약한, 우리 주변에 있는 연약한 존재들을 예수님께 데려가서 소개해야지. 이 가장 친근하게 느낍니다. 그리고 조금 더 순진한, 순전한 마음으로 말씀을 묵상하면은 내 눈이 열리고 내 귀가 열리고 내 입술이 풀리듯 예수님 만나면 될 거야 라고 하는 그러한 그 간접 경험을 우리는 기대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서는 저는 이렇게 도전드리, 도전을 나누고 싶어요. 예수님이 보신 것을 보고 예수님이 하신 일을 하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을 우리도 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불경스러운가요? <laughs> 네. 오늘 그 저는 주목, 주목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말은 예수님께서도 하실 수 있는 말이어야 되고, 우리가 가는 자리는 예수님께서 가셔도 부끄럽지 않은 자리여야 되고, 우리가 하는 일은 예수님께서 하실 만한 그러한 일들을 오늘 하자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 가운데 사람들이 데리고 온 이 귀먹은 사람, 귀먹고 어, 이 혀, 혀가 말라 말을 하지 못하는 이 사람을 향한 예수님의 자리에서 우리의 사명을 들여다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먼저 이 한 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삼십사 절 한번 볼게요. 삼십사 절이 오늘 같이 나누고 싶은 말씀의 주제인데요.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아멘, 아멘. 사람들이 데리고 온 귀 먹고 말 못한 말 더듬는 자를 예수님께서 그를 데리고 따로 군중들 속에서 따로 데리고 가시어서 그의 귀에 손가락을 넣으시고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에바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말씀하세요. 에바다. 무슨 뜻이냐면은 열리라 하는 겁니다. 열려라. 열려라. 막힌 것이 열리고 볼 수 없는 눈이 열려서 보게 되고, 어, 들은 막힌 귀가 열려서 듣게 되고 굳어진 입술이 열려서 말을 하게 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주님께서 하셨는데 오늘 우리도 이렇게 외쳐보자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라보자는 것이에요. 이렇게 손을 뻗어서 그러한 연약한 자들의 손을 잡고 연약한 사람들의 눈과 귀와 코를, 아, 입을 만지며 그들을 위하여서 이렇게 외쳐보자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먼저 하신 것은 하늘을 바라보신 것입니다. 하늘을 바라보시고 이렇게 외치시는 거예요. 그 능력의 근원이 하늘에서 왔으며 그 자리, 그 예수님의 본질 자체가 하늘에서 왔으며 하늘의 마음으로 이 땅을 바라보는 그 마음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늘을 우러러 바라보셨다는 것, 우리도 어디를 보자? 하늘을 보자. 예수님이 하늘을 보셨으면 우리도 하늘을 보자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늘에 소망을 두셨으면 우리도 하늘에 소망을 두자는 것입니다. 예수님만 하늘에서 왔습니까? 우리도 하늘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돌아갈 내 고향 하늘나라 찬송하잖아요. 그런데 왜 이 세상에 끝나 끝인 것처럼, 이 세상이 우리의 마지막인 것처럼, 종점인 것처럼 이 세상에 목숨을 거느냐? 우리 성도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나가는 길일 뿐 우리의 본향은 하나님의 나라, 우리 아버지 계신 곳. 그래서 우리는 자나깨나 하나님 보는 겁니다. 어디로 갈까요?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우리를 바라보시는 우리 아버지와 눈빛을 마주하는 그러한 하늘을 바라보는 우리 예수님을, 예수님의 모습으로 우리가 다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지금 이 귀가 들리지 않고 혀가 어눌한 이 사람을 가운데 놓고 아버지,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 아버지와 보내심 받은 예수님의 어떤 그, 어, 이, 이 하모니 같은 합작품 같은 그러한 느낌이에요. 예수님이 그냥 이 역사를 나타내시고 치유하시고 보이게 하셨으면은 예, 사람들은 다 예수님만 주목할 것입니다. 이 병자도 예수님이 그리하셨어 라고 예수님께서 예수님만 주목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본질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능력이 어디로부터 왔는가? 예수님이 하늘을 보실 때에 이 병자도 눈을 들어서 예수님이 어디를 보시나 보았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역사가 땅에 보내심 받은 아들과 이를 보내신 하나님의 아름다우신 사랑의 하모니로 인하여서 이 병자를 치유하고 있는 이 현장, 우리도 우리 능력으로 뭔가 해보려고 하고 내가 몇십 년을 해온 일인데 이거 하나 못하겠어? 이런 이런 나 자신감이 아니라 나를 이 땅에 보내시고 나를 사용하시고 나를 바라보시고 나를 기대하시는 아버지와의 어떤 하모니가 이루어지는 그러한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안에 내주하여 주시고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합작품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삶은 조금 더 거룩해지지 않을까요? 조금 더 조심스러워지지 않을까요? 조금 더 하늘의 꿈을 두지 않을까요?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의 눈길이 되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 말씀에 보면은 마지막 십자가를 앞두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오히려 영광스러운 예수님의 기도를 봅니다. 아버지, 아버지 앞 하늘을 우러러 아버지를 바라보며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버지, 이제 때가 되었사오니 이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지금 이 아들이 걷는 이 십자가의 길은 결국 사람의 구원의 길이고 결국 아버지의 영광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주말을 시작하는 시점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작정하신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을 나아가면서 우리는 성도로서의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야 돼요.
그것이 아버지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이 주말의 영광스러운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을 바라본다. 하늘을 바라본다. 이것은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역사하겠습니다 하는 다짐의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하늘을 바라보셨으므로 우리도 하나님을, 하늘을 바라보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려울 때, 답답할 때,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사방이 막혀도 하늘은 열려 있으니 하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늘을 바라보시며 이러한, 어, 이렇게, 어, 어, 그 다음에 보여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하늘을 바라보시며 탄식하셨다. 탄식이라는 말은 깊은 한숨을 쉬신 거예요. 아파하는 거고 답답해하는 그런 한숨이 나온 것인데요. 이것은 문제가 안 되고 고칠 수 없는 막연한 막힘에서의 이, 이 좌절의 한숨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이 불쌍한 심령을 바라보시며, 그러나 이 심령이 그대로 죽을 것이 아니라 치유될 것을 바라보시는, 어떻게 보면 거룩한 한숨이에요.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어, 호흡이 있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삼 장 삼십일 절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지으신 모든 것들을 바라보시며 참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이것이 불과 몇 장 지나지 않아서 육 장 가면은 이 보신 것을 보시면서 좋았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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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거기에서는 하나님께서 탄식하세요. 한숨을 쉬세요. 어떤 것입니까? 생각하는 모든 것이 악하고 우리가 하는 모든 죄악들이 이 땅에 만연하고 그러한 것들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에 한숨을 쉬시면서 근심하시는 그러한 모습을 보십니다. 모든 것이 하늘을 바라봐야 되는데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들을 바라보면은 우리의 마음은 이렇게 답답하고 안타까움이 있어야 돼. 이건 거룩한 한숨입니다. 거룩한 부담입니다. 거룩한 탄식입니다. 이리 살아서는 안 되는데, 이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지 않을 터인데, 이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안타까운 일인데 라며 우리가 아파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고 이만큼 준비되었다고 해서 배두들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러한 거룩한 탄식이 우리에게도 보여져야 합니다. 부끄러움이 보여야 되고 안타까움이 보여야 되고 배부름이 보여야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 바라볼 수 없을 만큼 풍요롭다면 그 풍요로움은 우리들에게 가림막이 될 것입니다.
그러한 안타까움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입술을 열어서 외치는 것입니다. 뭐냐면 오늘 주님께서도 외쳤듯이 에바다 외치는 거예요. 에바다. 열리라는 뜻이라고 했습니다. 에바다. 이것은 사랑의 음성이고 이것은 능력의 음성이었습니다. 아무라도 할 수 없는 일을 예수님께서는 하셨습니다. 세상에 그 누구도, 가족도 친구도 아무도 못했던 그 말을 예수님은 하십니다. 아무도 계산할 수 없는 그 말을 성도들은 기도 가운데 확신을 가지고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바다. 다 안 된다 그래도 우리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에바다. 오늘 우리 이 에바다가 우리 입술에 거룩한 찬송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열리라 하시면 열리는 겁니다. 귀가 열리고 입이 풀리는 것입니다. 하늘이 열리고 모든 죄악의 사슬이 끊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대신해서 예수님의 대언자가 되어서 우리의 가정에 에바다, 에바다, 답답하고 안타까운 일들이 열리고 풀어지고 깨어지고 하늘문이 열릴 수 있도록 에바다 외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더 이상 구경하는 자리에서 부러워하지 마시고 외치는 자리에서 이 역사를 나타내는 예수님의 작은 모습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더라. 하나님께서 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하셨더니 그대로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귀가 막히고 혀가 굳어진 사람에게 에바다 열려라 했더니 열렸습니다. 사랑하는 백성들, 이 땅 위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라는 이름표 붙이고 살아가는데 능력 있는 삶을 살지언정 구경꾼, 구경꾼으로 살지 아니하도록 오늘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추어진, 그리고 눌려있는, 그리고 어찌할 수 없는 문제들과 고통들과 질병들과 아픔들에 대하여서 에바다, 에바다 외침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들이 열리고 풀어지고 깨어지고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의 문이 활짝 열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저는 말씀을 시작하시면, 시작하면서 구경하는, 구경하며 부러워하지 말고 아, 이제는 예수님의 역사의 자리에 함께 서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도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성도는 그 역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어 주시어서 우리 안에 내주하여 주시고 지금도 우리를 이렇게 기도하는 자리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문제와 또 어려움과 막힌 길과 세상의 관점으로 보았을 때는 정말 한심하고 답답한 자리에서 우리는 과감하고 담대하게 믿는 마음으로 하늘을 바라보며 이렇게 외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바다, 아버지, 우리의 에바다의 역사가 오늘 일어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이 열리고 우리 교회가 열리고 우리 삶이 열려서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뻥 뚫린 믿음의 소통의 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에바다의 역사를 사모하면서 이 시간에 기도하고 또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